이석기 의원은 박근혜가 미래창조부 장관으로 내정한 김종훈이 씨아이에이 경력의 검은 머리, 미국인임을 폭로해 낙마시켰고 주한미군이 받아놓고 쓰지 않는 방위비 분담금 칠천삼백팔십억 원 혈세 낭비 실태 또한 폭로했어. 무엇보다 한국이 먼저 남한, 북한, 미국, 중국 사자회담을 제안하고 종전선언을 추진해 정전상태를 끝내야 한다고 주장했어. 자주와 평화를 말했던 정치인이었지. 국정원 대선 개입 의혹이 불거지고 전 국민적인 진상규명과 규탄의 목소리가 확산되자 박근혜는 이석기 의원을 희생양으로 삼아 내란 음모 조작 사건을 터뜨렸어. 그 이후 통합진보당, 전교조, 민주노총, 세월호 등 종북 공세가 대대적으로 진행됐지. 이석기 의원 내란 음모 조작 사건은 국정원이 프락치 공작을 통해 녹취록을 조작 왜곡했고 언론은 그 조작된 사실을 보도했지만 거짓이었어. 그러나 재판에선 북과 연계도 없고 아로의 실체는 없다며 내란 음모는 무죄였지만 구십 분짜리 강연이 내란 선동이라며 구 년형을 선고했어. 박근혜와 양승태 사법부의 재판 거래로 말도 안 되는 판결이 나온 거지. 국민들은 박근혜에 맞서 촛불로 싸웠고 결국 문재인 정부로 정권을 교체했어. 이석기 의원의 석방을 기독교, 천주교 등 육 대 종교 지도자, 민변, 시민사회단체연대회에 참여연대 등 많은 시민사회단체가 요구했어. 또한 이천십오 년 미 국무부 인권보고서에선 인권탄압 대표 사례로 언급했고 국제앰네스티, 노암 촘스키 교수, 독일 연방의회 잉에회거 의원 등 수많은 해외 인사들도 요구했어. 프란치스코 교황도 내란 음모 조작 사건 가족들에게 강복미사를 하셨지. 아직도 감옥에 갇혀있는 이석기 의원이 석방되어야 우리 사회의 자주, 민주가 석방되는 거야. 감옥에서 팔 년째, 문재인 정부에서 삼 년째. 문재인 정부는 지금 당장 이석기 의원을 석방해야 하고 내란 조작과 관련된 모든 진실을 밝혀 명예를 회복시켜야 해.